이 기존의 조직이 있으니까 거기를 한번 실험을 해서 선수들하고 이런 걸 한번 해보자는 뜻이었지. 내가 막 당장 돈을 하자는 게 아니고, 근데 선수들인데 굳이 해줄 필요 있냐. 그렇게 많이 크시더라고. 그래갖고 조금 나는 그 사이에 내 이제 개인적인 안정을 찾았지.
예, 여보세요? 커피 한잔 하고 찍고 있는데. 아무튼 뭐 BMR 협회 하면서 이제 어려운 점이 뭐가 있었습니까?
그럼 뭐 다들 이제 검증, 뭐 이제 뭐
사기다.
사기, 저는 아주 과학적이라고 보죠.
예, 아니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제 어떻게 그거를 할 수 있는가?
그렇죠.
어떻게 이제 측만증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저런 관절에 대한 기형이라든지
음, 음,
그렇게 평생을 살았던 사람들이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이게 참 되게 민감한 문제인데 이게 치료는 아니잖아요.
음.
개선,
개선,
교육.
교육. 맞아.
네, 아무튼 뭐 그런 것들이 뭐 민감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 해결책이 없는 사람들은 그래갖고 이번에 내가 스포츠 위원으로 곧 위촉을 할 예정입니다.
어우, 도움이 필요하다면 어디라도.
네, 대학에 일단 적을 두시고 스포츠 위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명성을 쌓아서 세계로 나가는 플랜으로다가 오늘은 그 초석으로 LA에서 오신 USKN 권역이 간다의 권역 대표와 특수철강무역을 하시는 테드김 그 양반은 석유에서 금속을 뽑아내서 파시는 세계적으로 무역을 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음, 음.
예. 아무튼 서울까지 왔네. 아유, 제가 26일 날 중국에 가니까 중국에 갔다가 내일 모레는 또 정읍에서 수업이 있어요. 제가.
정읍은 어디야?
정읍, 내장산,
충청도.
전북.
전북 내장산.
아, 이렇게 국내에도 이렇게 좁은 데 그렇게 잘 몰라요. 국내가. 그리고 세계를 보지만 국내 내장산, 단풍 그거는 보잖아요.
음, 어,
아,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던 방송국 카페 그거 어때요? 기가 막히지.
아우, 기가 막히네.
하여튼 거기에 이모티콘이 들어가고 거기에
음,
전자화폐가 아니고 지역 화폐가 들어가.
음,
근데 결제를 모바일로 결제를 하고 전국적인 프랜차이즈가 돼요. 이게 이제 어마어마한 혁명적인 일이죠.
왜냐면 그런 거는 자세히 잘 모르겠지만 개인적인 이런 뭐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저 같은 경우에 너무 이렇게 뭐 좋은 걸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뭔가를 몰라서 그냥 얘기를 뭐 답답한 경우가 있다면 그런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그런 것도 되지. 그런 것도 해가지고 엄청나게 확장을 전국적인 이제 체인점을 만들 거니까 전국적으로 어떤 우리가 이제 쉽게 말하면 미디어를 갖게 되는 거야.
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아주 좋은 것
미디어를 이런 거 내가 이거를 수백 수천 명한테 뿌릴 수 있어. 수만 명.
그러니까.
네, 내가 그런 조직을 갖게 되니까 이거 끊고 이제 대구에다.